아, 그대들이여. 오늘 이 자리에 앉은 그대들 중에는 이런 경험을 가진 이들이 많을 것이다. 누군가에게 온 마음을 다해 잘해주었는데 돌아오는 것은 고마움이 아니라 당연함이었고 인정이 아니라 원망이었던 경험 말이다. 내가 뭘 잘못했을까? 내가 너무 착하게 살았나? 이런 생각에 마음이 무거워진 적이 있을 것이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을 하나 알려주고자 한다. 부처님께서는 이미 2500년 전에 이런 말씀을 하셨다. 지혜 없이 남에게 잘해주는 것은 자신의 복을 잃는 길이다. 오늘 그대들에게 전할 이야기는 단순히 남에게 잘해주지 말라는 것이 아니다. 어떻게 하면 진정한 자비로 남을 도우면서도 자신의 복을 지킬 수 있는지 그 지혜로운 방법에 대한 이야기다. 무코리타, 찰나와 겁 사이의 그 미묘한 시간처럼 우리의 선행도 그 순간순간의 마음가짐에 따라 복이 될 수도 업이 될 수도 있다. 지금부터 남에게 잘해줄수록 내가 잃게 되는 6가지 복에 대해 하나씩 풀어보겠다. 법구경에서 내가 말했듯이 평화로운 마음이야말로 가장 큰 복이다. 그런데 남에게 잘해주면서 가장 먼저 잃게 되는 것이 바로 이 마음의 평화다. 처음에는 순수한 마음으로 시작한다. 저 사람이 어려워 보이니 도와주자. 우리 가족이 행복했으면 좋겠어. 이런 따뜻한 마음으로 말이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미묘한 변화가 일어난다. 내가 이렇게까지 해줬는데 내가 희생한 만큼 보답은 받아야지. 이런 생각이 마음에 자리 잡는 순간 평화는 사라지고 기대와 불만이 그 자리를 차지한다. 아함경에서 말하듯이 기대는 고통의 씨앗이요, 집착은 괴로움의 뿌리다. 남을 위한다는 선한 마음이 어느새 자신을 괴롭히는 독이 되어버린 것이다. 예를 들어보자. 한 어머니가 자식을 위해 모든 것을 다 해준다고 하자. 밥을 차려주고 빨래를 해주고 용돈도 주고 심지어 숙제까지 대신 해준다. 처음에는 우리 아이가 편했으면 좋겠다는 마음이었다. 하지만 점점 내가 이렇게 해주는데 왜 고마워하지 않을까? 내 희생을 왜 모를까? 하는 마음으로 변한다. 그러면 그 어머니의 하루하루는 어떻게 될까?
아침에 눈을 뜨는 순간부터 불만과 서운함이 시작된다. 또 해줘야 하나, 언제까지 이래야 하나 하는 생각들이 마음을 짓누른다. 이것이 바로 선행을 하면서도 마음의 평화를 잃는 모습이다. 수타니파타에서 내가 노래했듯이 평화로운 마음을 가진 자는 어디서나 천국을 만나고 어지러운 마음을 가진 자는 어디서나 지옥을 만난다. 남에게 잘해주면서도 마음이 어지러워진다면 그것은 이미 복이 아니라 업이 되어버린 것이다. 42장경에서 말하는 것처럼 자신을 존중할 줄 아는 자만이 남도 존중할 수 있다. 그런데 지혜 없이 남에게만 잘해주다 보면 자신에 대한 존중과 자존감을 잃게 된다. 이런 경험이 있지 않은가? 친구나 동료에게 계속 베풀어주다 보니 어느새 그들이 당신을 우습게 보기 시작한다. 저 사람은 뭘 부탁해도 다 들어줄 거야. 저 사람은 거절을 못해 라고 생각하게 된다. 그러면 점점 더 큰 부탁들이 들어오고 당신은 점점 더 힘들어진다. 더 큰 문제는 자신도 모르게 스스로를 하찮게 여기게 된다는 것이다. 나는 남들을 위해서만 존재하는구나. 내 의견은 중요하지 않구나. 나는 그냥 도구 같은 존재구나 하는 생각들이 마음 깊숙이 자리 잡는다. 금강경에서 말하는 것처럼 자신의 본성을 모르는 자는 참된 자비를 베풀 수 없다. 자존감을 잃은 상태에서 하는 선행은 진정한 자비가 아니라 자기 파괴적인 행위가 될 뿐이다. 한 직장인의 이야기를 해보자. 그는 동료들의 업무를 대신해주고 회식비도 자주 내고 야근도 대신해주면서 좋은 사람으로 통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자 동료들은 그를 당연하게 여기기 시작했고 승진에서도 밀려났다. 착하긴 한데 리더십이 없어 라는 평가를 받으면서 말이다. 그는 남을 위해 자신을 희생했지만 결과적으로는 자존감도 인정도 성공도 모두 잃게 되었다. 이것이 바로 지혜 없는 선행이 가져오는 두 번째 결과다. 반야심경에서 말하는 것처럼 시간은 되돌릴 수 없는 무상한 것이다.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은 한정되어 있다. 하루 24시간, 1년 365일. 이것은 누구에게나 공평하게 주어진 복이다. 그런데 남에게 지나치게 잘해주려고 하다 보면 정작 자신을 위한 시간, 가족을 위한 시간, 자기 발전을 위한 시간을 모두 잃게 된다.
무코리타의 시간 개념에서 보면 우리의 생은 수많은 48분들로 이루어져 있다. 그 소중한 48분을 어떻게 쓰느냐가 우리 인생을 결정한다. 예를 들어 어떤 사람이 이웃들의 온갖 부탁을 다 들어주느라 하루를 보낸다고 하자. 아침에는 A씨의 심부름을, 오후에는 B씨의 일을 도와주고 저녁에는 C씨의 고민을 들어준다. 하루가 끝나면 몸도 마음도 지쳐있고 정작 자신이 하고 싶었던 일, 해야 할 일은 하나도 못한 채로 잠자리에 든다. 이런 생활이 몇 년 계속되면 어떻게 될까? 남들은 각자의 꿈을 이루고 실력을 쌓고 행복을 찾아가는데 그는 제자리에 머물러 있게 된다. 아니, 오히려 뒤로 밀려나게 된다. 유마경에서 한 재가보살이 물었다. 세존이시여, 어떻게 하면 시간을 지혜롭게 쓸 수 있습니까? 나는 이렇게 답했다. 먼저 자신을 돌보고, 그 다음 가족을 돌보고, 그 다음 이웃을 돌보라. 이것이 시간을 쓰는 지혜로운 순서다. 시간은 우리에게 주어진 가장 공평하고도 소중한 복이다. 이것을 지혜롭게 쓰지 못하면 결국 모든 복을 잃게 된다. 법화경에서 말하는 것처럼 진정한 관계는 서로 존중하고 성장시켜주는 관계다. 그런데 일방적으로 베풀기만 하는 관계는 건강한 관계가 될 수 없다. 지혜 없이 남에게 잘해주면 상대방은 점점 의존적이 되고 당신은 점점 희생자가 된다. 이런 관계에서는 진정한 소통도 성장도 기쁨도 있을 수 없다. 겉으로는 좋은 관계처럼 보이지만 속으로는 불균형과 원망이 쌓여간다. 한 부모의 이야기를 해보자. 자식에게 모든 것을 다 해주려고 노력했다. 돈이 필요하면 주고, 문제가 생기면 해결해주고, 실수를 하면 대신 책임져 줬다. 사랑하니까 라는 이유로 말이다. 하지만 그 결과는 어땠을까? 자식은 스스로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을 기르지 못했고 부모에게 의존하는 것을 당연하게 여기게 되었다. 그리고 부모는 자식에게서 인정받기는커녕 오히려 간섭하지 마세요. 제가 알아서 할게요. 라는 반발만 받게 되었다. 이것이 바로 일방적인 베풀미 만들어내는 관계다. 주는 사람도 받는 사람도 모두 불행해지는 관계 말이다. 아함경에서 내가 말했듯이 서로 주고받는 관계가 아름다운 관계요. 일방적인 관계는 결국 무너진다. 진정한 복이 되는 인간관계란 서로가 성장할 수 있고 서로에게 기쁨을 줄 수 있는 관계다. 수타니파타에서 내가 노래했듯이 지혜로운 자는 때를 알고 상황을 파악하며 적절한 행동을 한다. 하지만 무분별하게 남에게만 잘해주는 습관이 생기면 이런 판단력과 지혜를 잃게 된다. 모든 상황에서 네라고 대답하고 모든 부탁을 들어주고 모든 사람을 만족시키려고 하다 보면 정작 언제 도와야 하고 언제 도우면 안 되는지를 구별하지 못하게 된다. 이것은 매우 위험한 일이다. 예를 들어 술을 끊으려고 노력하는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가 술 한 잔만 같이 마시자고 부탁한다면 지혜로운 사람이라면 거절해야 한다. 친구의 건강과 의지력을 위해서 말이다. 하지만 무분별하게 베푸는 습관이 있는 사람은 친구가 부탁하니까 라는 이유로 함께 술을 마시게 된다. 이런 식으로 판단력을 잃고 살다 보면 결국 자신도 상대방도 모두 망치게 된다. 금강경에서 말하는 것처럼 지혜 없는 자비는 자비가 아니라 어리석음이다. 도움을 요청하는 모든 사람이 정말로 도움이 필요한 것은 아니다. 때로는 스스로 해결할 능력이 있는데도 편하게 남에게 의존하려는 사람들이 있다. 때로는 도움을 받으면서도 감사하지 않고 더 많은 것을 요구하는 사람들이 있다. 때로는 도움 자체가 그 사람의 성장을 방해하는 경우도 있다. 이런 상황들을 구별하지 못하고 무작정 도와주기만 한다면 그것은 지혜가 아니라 어리석음이다. 그리고 그 어리석음은 결국 모든 사람을 불행하게 만든다. 유마경에서 말하는 것처럼 각자는 고유한 사명과 꿈을 가지고 태어났다. 하지만 남들을 위해 자신의 모든 에너지와 시간을 쏟다 보면 정작 자신이 이루고 싶었던 꿈과 비전을 잃어버리게 된다. 한 여성의 이야기를 들려주겠다.
그녀는 젊은 시절 화가가 되고 싶은 꿈이 있었다. 하지만 시부모를 모시고 남편을 내조하고 아이들을 키우고 시댁 일까지 도맡아 하면서 세월이 흘렀다. 모든 일을 가족을 위해서라는 마음으로 했다. 60이 되어서야 그녀는 깨달았다. 자신이 정말 원했던 것은 무엇이었는지, 자신만의 꿈은 무엇이었는지를 말이다. 하지만 이미 손목은 관절염으로 아프고 시력도 나빠져서 그림을 그리기 어려워졌다. 가장 소중한 것을 잃어버린 것이다. 물론 가족을 위해 희생하는 것이 잘못된 것은 아니다. 하지만 자신의 모든 것을 포기하면서까지 남을 위해야 하는 것은 아니다. 반야심경에서 말하는 것처럼 모든 존재는 소중하다. 나 자신도 예외가 아니다. 자신의 꿈과 비전을 포기한 사람은 결국 다른 사람들에게도 진정한 도움을 줄 수 없다. 왜냐하면 자신조차 행복하지 못한 사람이 어떻게 다른 사람을 행복하게 만들 수 있겠는가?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 여기까지 들은 그대들은 이런 생각을 할 것이다. 그럼 남에게 잘해주면 안 되는 건가요? 냉정하게 살아야 하는 건가요? 절대 그런 것이 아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은 남에게 잘해주지 말라는 것이 아니라 지혜롭게 잘해주라는 것이다. 법구경에서 말하는 것처럼 지혜와 자비가 함께할 때 진정한 복이 된다. 첫 번째로 자신을 먼저 돌보라. 비행기에서 산소 마스크를 쓸 때 자신이 먼저 쓰고 다른 사람을 도와주라고 하는 것과 같다. 자신이 건강하고 행복해야 다른 사람도 도울 수 있다. 둘째, 도움의 경계를 정하라. 무코리타의 지혜처럼 모든 것에는 적절한 때와 적절한 한계가 있다. 내가 도울 수 있는 범위, 도와야 하는 범위를 명확히 하라. 셋째, 상대방의 성장을 방해하지 말라. 진정한 사랑은 상대방이 스스로 설 수 있도록 돕는 것이다. 모든 것을 대신해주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할 수 있는 힘을 길러주는 것이다. 넷째, 보답을 기대하지 말라. 42장경에서 말하듯이 진정한 베풀은 베풀었음을 잊는 것이다. 보답을 기대하는 순간 그것은 거래가 되어버린다. 다섯째, 자신의 가치를 인정하라. 아함경에서 말하는 것처럼 자신을 사랑할 줄 모르는 자는 진정으로 남을 사랑할 수 없다. 자존감을 지키면서 남을 도우라. 여섯째, 때로는 거절할 용기를 가져라. 모든 부탁을 다 들어주는 것이 선한 것은 아니다. 때로는 아니오라고 말하는 것이 모든 사람을 위한 최선의 선택일 수 있다. 그대들이여, 오늘 이야기한 6가지를 기억하라. 남에게 잘해주는 것은 아름다운 일이다. 하지만 지혜 없이 무분별하게 베푸는 것은 자신의 복을 잃는 길이다. 진정한 자비란 자신도 행복하고 상대방도 행복해지는 것이다. 자신을 희생시키면서까지 남을 도우는 것은 자비가 아니라 집착이요 어리석음이다. 무코리타의 지혜처럼 모든 것에는 적절한 때와 적절한 방법이 있다. 48분이라는 완벽한 시간처럼 우리의 베품도 적절한 때에 적절한 방법으로 적절한 양만큼 해야 한다. 금강경에서 말하는 것처럼 진정한 보시는 보시하는 자도 없고 받는 자도 없고 보시하는 것도 없는 것이다. 이것은 베풀면서도 집착하지 않고 기대하지 않고 자랑하지 않는다는 뜻이다. 이런 마음으로 남을 도울 때 우리는 복을 잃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 큰 복을 얻게 된다. 마음의 평화도, 자존감도, 소중한 시간도, 진정한 관계도, 지혜로운 판단력도, 그리고 자신만의 꿈과 비전도 모두 지킬 수 있게 된다. 오늘부터 그대들도 이렇게 살아보라. 자신을 소중히 여기면서 남을 도우라. 지혜롭게 베풀면서도 자신의 복을 지켜나가라. 그럴 때 비로소 그대의 삶은 진정한 행복과 평화로 가득 찰 것이다. 이것이 부처님께서 2500년 전부터 우리에게 전해주신 지혜다. 남에게 잘해주면서도 자신의 복을 지키는 지혜. 오늘부터 이 지혜를 실천해보라. 그러면 그대의 인생이 완전히 달라질 것이니라.